그렇죠. 요즘에 복고 열풍이 한참이에요. 제가 이제 주로 그냥 이렇게 클럽에서 유행했던 춤을 몇 가지 올렸는데 기억해 주신 분이 많네요. 근데 이제 아마 요즘에 이제는 그 자자의 버스 안에서라고 얼마 전에 나와서 뭐 하는데, 이 96년도에 사실 자자 댄스라고 했는데 그 춤이 나왔을 때 클럽에서 상당히 유행했던 그 춤이에요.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사실 이렇게 클럽에서 이제 죽돌이, 뭐 죽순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 앞에서 이제 추는 애들이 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이게 딱 무대 나와. 근데 죽돌이 나와. 앞에 딱 나와. 그래서 이제 이걸 딱 준비해. 이 춤을 추는 거야. 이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야, 이렇게. 이게 사실 이게 많이 보고 치면은 겁나게 신나요, 이게. 아, 기억할까 모르겠네, 이걸. 그때! 바로 이때야! 상당히 신나, 이 춤이. 이때 같이 마지막! 자, 신납니다, 이렇게 앞에. 어, 힘들어. 어, 힘들어. 와.